예, 안녕하십니까, 하우두유도티비입니다.
<laughs> 오케이, 잘했어.
예, 저 친구 동현이 이제 병문안 가기로 지금 이제 부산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 운동 시간이잖아요.
예,
곧. 근데 병문안 가시네요?
수술하고 이제 인사도 할 겸 이제 선생님 차 타고 이제 부산으로 가서 인사, 인사도 하고 이제 그
음. 음. 모교 방문해서
예, 목욕 방문해서 이제 인사도 드릴 겸 가려고 합니다.
음. 음. 저는 이제 학교 남아서 이제 선수들이랑 같이 지키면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저 대신에 오늘 브이로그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하우두유도티비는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예, 예.
잘 다녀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하우두유도티비입니다. 네, 지금 동현이 병문안 가고 있고요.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진짜 비가 많이 오는데 옆에 계시는 박선진 선생님, 선생님 그 한, 한마디 해주십시오.
나 지금 운전 중인데. 아무튼 우리 동현이 빨리 회복했으면 좋겠다. 송동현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막 부산에 도착했고요. 저희가 졸업한 대천리 중학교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예. 예, 이 두 명은 저희 이제 대천리 중학교 이제 후배입니다. 후배. 앞에서 봐라. 야, 주장. 이거 나 자기소개 해봐라.
저는 대천리 중학교 이 학년 일 반, 아, 이 학년 이 반 십오 번 <laughs> 대천리 중학교 주장 김민준입니다.
크게. 그래. 자. 네, 지금 병문안 도착했고요. 어, 코로나 때문에 병실 안에는 못 들어가고 이제 그냥 앞에 의자에서 얘기할 수 있는 정도여가지고 동현이 보러 가보시죠. 고!
아, 대충 먼저 무슨 내용인지 말을 해줘. 내가 미리 생각을 하지. 무슨 내용인데?
그냥 내가 대답하는 대로 얘기해라.
아니, 그러니까 그래, 내가 미리 생각을 해놓은.
네, 지금 송동현 지금 수술 다 하고 앉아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지금?
네, 지금 수술하기 한 삼 일 전만 해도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뭐 빨리 복귀해가지고 빨리 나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병원 가기 전까지는 얼굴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지금 얼굴이 새까매지는 게 또 똥똑이 올라가지고 얼굴이 그렇게 변했다는데 그것도 사실입니까?
그런, 아니, 그런, 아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아, 맞습니다. 아니, 네, 맞는데 이제 이게, 이게, 이거는 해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수술 잘 끝났습니까?
아, 네, 수술은 이제 예, 잘 된 것 같은데 이제 빠르게 재활하고 복귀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합시다.
저도 복귀하면 이제 다 적을 생각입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예, 저도 화려한 복귀를 하겠습니다.
예.
동현아, 빨리 와줘. 보고 싶을 거야. 동현아, 사랑해.
예.
그냥 별말 없고 그냥 빨리 낫고 다시 복귀해라.
이게 좀 영상이 좀 뜨려면 사실 약간 내 데스윙크처럼 약간 좀 그런 장면이 있어야 되거든. 윙크 한번 해줄까?
어?
윙크 한번 해줄까?
어.
어? 만족하나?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윙크 한번 해줘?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이렇게 뒤에 뒤에 뒤에.
네, 이제 막 숙소에 도착했고요. 아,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고생하신 박성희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어, 준호아 고생 많았다. 바통터치! 찐 하우두유도티비가 왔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운동 영상도 아닌 이렇게 병문안 영상 올리게 된 이유는 이제 뭐 다른 거 없고 그거예요. 어, 운동선수들에게 한탕 한탕 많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부상, 현재 부상으로 어, 입원해 있는 동현이가 되게 장기 부상으로 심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 이제 학교에 남아있는다고 학교에서 운동 가르친다고 못 갔지만 저희 이제 박쌤과 이제 중학교 같이 동문인 선수들이 이제 부산까지 가가지고 이제 동현이 얼른 쾌유를 빌고 이제 병문안 겸 해서 다녀왔습니다. 어, 뭐 한탕 한탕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우선은 운동선수들도 인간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선수들 모교에 또 은사님들한테 인사도 할 겸 한번 다녀오고 이제 다녀온 거를 이제 준욱이가 열심히 영상 찍었습니다. 결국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동현이를 포함해서 전국에 있는 운동선수들 어, 꼭 부상 없이 운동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대학교 갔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답니다. 마지막 멘트는 준욱이가 대신하겠습니다. 준욱아 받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